안녕하세요, 더마프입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을 믿으면 가장 먼저 하는 것이 바로 시각화예요. 자신의 소망이 이루어진 모습을 상상을 하고 그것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굳게 믿습니다. 그런데 계속 자신의 소망만 떠올리다 보면 불안감이 밀려와요. 아, 계속 이렇게 소망만 떠올려도 되는 걸까? 이러한 불안감으로 무언가를 실행하고 싶지만 실행력이 따라주지 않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렇다면 실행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실행력을 높이고 싶다면 실행력이 높은 사람들의 행동 방식을 알아야 합니다. 제가 심상화는 엄청 잘 되는데 왜 실행이 안 될까요? 라는 아우라 콘텐츠에서 실행력이 탁월한 사람들의 공통점이 생각을 많이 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정확하게 표현하면 생각을 많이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고민을 많이 하지 않는 거예요. 남들이 유튜브를 할까 말까 고민하는 사이에 계정부터 만드는 사람들이 있어요. 유튜브로 성공 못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들기 전에 계정부터 만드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고민을 많이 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왜 고민을 하지 않고 실행부터 하는 걸까요? 시작하고 나서 수정하는 것이 시작하지 않는 것보다 빠르기 때문이에요. 실행력이 높은 사람들은 일단 시작하고 나서 길을 찾습니다. 성공하는 길을 찾아서 걷는 것이 아니라 걸어가면서 길을 찾는 사람들이 실행력이 높아요. 그런데 왜 이 사람들은 걸어가면서 길을 찾을까요? 길이 하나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걷다 보면 다른 길이 생긴다는 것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절대 하나의 길을 고수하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의 길을 고수합니다. 자신이 걸어온 길이 틀렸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은 쉽지가 않잖아요. 그런데 실행력이 빠른 사람들은 자신이 걸어온 길에 얽매이지 않아요. 그 길이 아니잖아요. 빨리 다른 길을 찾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원하는 것들을 남들보다 쉽게 이룹니다. 이런 사람들은 실제로 비범하지만 자신이 비범하다는 것을 알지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정작 자신은 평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대부분 이렇게 말을 해요. 평범한 사람들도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는 이 말에 동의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동의하지 않아요. 흙수저에서 100억대 자산가가 된 사람도 자신이 과거에 평범했기 때문에 누구나 할 수 있다고 말을 하거든요. 그런데 과연 그 사람이 평범할까요?
평범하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이 사람은 평범하지 않은 무언가를 깨달은 사람이에요. 사람들은 평범했던 사람들이 크게 성공한 사례를 보면 희망을 느낍니다. 하지만 그것을 보고 느껴야 하는 건 희망이 아니에요. 우리는 희망을 가지기 이전에 왜 그 사람이 평범하지 않게 되었을까 하는 의문을 가져야 합니다. 저도 제가 평범한 직장인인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예전에는 평범한 나도 했으니 누구나 할 수 있다고 말을 했어요. 하지만 직장을 다니면서 유튜브 채널 3개와 전자책 3권, 브런치, 아우라, 출판사를 운영하고 있는 제가 과연 평범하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저는 평범한 직장인이 아닙니다. 그러면 저는 어떻게 평범하지 않게 되었을까요? 길을 가고 있는데 앞에 바위가 길을 막고 있어요. 그러면 대부분 포기하거나 왔던 길을 돌아가거나 아니면 그 바위를 넘으려고 노력을 해요. 하지만 안배에 대한 감각이 예민해지면 다른 길을 찾습니다. 이것이 리얼리티 트랜서핑에 나오는 가능태예요. 저는 이것을 안배라고 부릅니다. 저는 수많은 가능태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서 삶을 안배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어떤 길을 따라가면 그 끝에 성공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길을 찾기 위해서 시각화, 자기암시, 100번 쓰기 이런 기법 등을 활용을 해요. 그리고 성공하는 길이 자신에게 끌어당겨지기를 간절하게 바랍니다. 하지만 길은 끌어당겨지는 것이 아니에요. 길은 스스로 만드는 겁니다. 제가 버스를 타고 가고 있는데 그 버스가 상태가 안 좋아요. 그러면 대부분 버스를 고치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하지만 버스를 고치는 것보다 버스를 갈아타는 것이 훨씬 더 쉽습니다. 고장난 버스를 고치지 않고 갈아타는 것이 바로 가능태예요. 현재 상황을 수정하려고 발버둥 치는 것보다는 안배를 통해서 갈아타는 것이 훨씬 쉬워요. 그렇다면 갈아탄 버스는 과연 성공할까요? 성공할지 실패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버스를 갈아탈 수 있다, 이걸 깨닫는 순간 가능태가 무한대로 늘어나요.
제가 2021년에 양자역학을 검색하다가 브런치라는 플랫폼을 발견하고 브런치와 더마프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습니다. 그런데 끌어당김의 법칙을 공개적으로 이야기를 하다가 아, 이거 사이비 소리 들으면 어떡하지? 이런 불안감에 그 버스에서 내렸거든요. 그리고 2년이 지난 2023년에 유튜브 알고리즘에 이끌려서 진솔미님 채널을 보고 나서 다시 그 버스에 올라탔어요. 지금은 브런치와 더마프 채널이라는 버스를 타고 가는 중입니다. 저는 2010년에 명상이라는 버스를 탔습니다. 그리고 2024년에 아우라 명상 코치라는 버스로 환승을 했어요. 저는 2010년에 기술사 유튜버라는 버스를 탔어요. 그리고 2023년에 마음공부 유튜버라는 버스로 환승을 했습니다. 저는 2021년에 전자책 작가라는 버스를 탔어요. 그리고 2023년에 브런치 작가라는 버스로 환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2024년에 출판사 창업이라는 버스로 환승을 했어요. 안배에 대한 감각이 예민해지면 버스를 타고 가다가 계속 환승을 합니다. 출판사와 계약을 하려는 순간 갑자기 일본에서 출간 제의가 들어왔어요. 이 안배를 느껴야 작가에서 출판사로 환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본 출간 소식을 전해들은 한 구독자님이 더마프님 일본 채널 생기겠네요 하하하 라는 댓글을 남기셨거든요. 저는 이 댓글에 안배가 돼서 그날 바로 출판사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어요. 저는 이 채널을 어떻게 운영할지 아무런 계획이 없습니다. 그냥 환승할 수 있는 버스 하나를 더 만든 거예요. 그렇게 저는 버스를 계속해서 만듭니다. 왜 저는 당장 타지도 않을 버스를 계속해서 만들까요? 더마프 채널이 2년 만에 운행되었던 것처럼 이 버스도 언젠가는 운행될 거라는 걸 알기 때문이에요. 가능태는 끌어당겨지는 것이 아닙니다. 가능태는 스스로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가능태라는 버스를 만들 수 있을까요? 이것은 안배에 대한 감각이 예민해져야 합니다. 자신에게 다가오는 버스를 느낄 수 있어야 갈아탈 수가 있어요. 대부분 안배되는 버스가 와도 알아차리지 못하거나 갈아타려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버스가 성공으로 간다는 확신이 없기 때문이에요.
무조건 성공해야 한다. 이 생각이 실행력을 떨어뜨립니다. 자신이 탄 버스가 반드시 성공해야 한다는 생각이 사라지잖아요. 버스를 쉽게 쉽게 갈아탈 수가 있어요. 현재 자신이 타고 있는 꼭 그 버스가 성공으로 갈 필요는 없습니다. 그 버스를 타고 가다가 더 좋은 버스가 보이면 계속해서 갈아타면 됩니다. 대부분 하나의 버스로 끝까지 가서 성공하기를 바라기 때문에 새로운 버스를 갈아타려 하지 않거든요. 하지만 실행력 있는 사람들은 계속 버스를 갈아타요. 실행력 있는 사람들은 버스를 보는 안목이 있는 게 아니에요. 갈아타는 능력이 탁월한 사람들입니다. 안배는 가능태를 보고 갈아탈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에게 주어지는 특권입니다. 자, 목적지는 하나일 수 있잖아요. 하지만 버스 노선은 여러 개가 있거든요. 버스를 갈아탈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특정 버스를 절대 고수하지 않아요. 버스는 갈아타는 수단에 불과합니다. 제가 회사를 다니면서 여러 가지 일을 하다 보니까 어떤 생각으로 회사를 다니는지 묻는 분이 계셨거든요. 저는 회사가 나에게 돈을 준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제가 일을 하기 때문에 회사가 돈을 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에게 회사는 재화 창출 수단에 불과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다양한 재화 창출 수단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회사에 다니면 무조건 성공합니다. 이런 회사는 없습니다. 이 주식만 사면 무조건 성공합니다. 이런 주식은 없습니다. 이 버스를 타면 무조건 성공합니다. 이런 버스도 없습니다. 자신의 버스를 타면 누구나 성공할 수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버스 노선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사람은 각자가 출발점이 다르고 목적지가 달라요. 분명히 지름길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지름길은 자신이 선택해야 합니다. 그러니 지름길로 갈 수 있는 버스의 수를 늘려야 합니다. 갈아탈 수 있는 가능태의 수를 늘려야 돼요. 가능태라는 버스의 수를 늘리려면 일단은 먼저 타야 합니다. 사람은 한번 타면 내리기 힘들다 라고 생각하지만 자연히 운행하는 버스에는 정거장이 생각보다 많아요. 환승할 수 있는 버스도 많습니다. 단지 전체 버스 노선을 볼 수가 없을 뿐이에요.
우리는 스마트폰으로 전체 버스 노선도를 파악을 해서 최적의 노선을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자연에는 전체 버스 노선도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각 버스의 노선도만 존재할 뿐이에요. 대부분 버스를 타지 않고 전체 노선도만 찾아다니기 때문에 쉽게 버스를 타지 않는 거예요. 하지만 전체 버스 노선도를 볼 수 있다라는 생각은 인간의 착각에 불과합니다. 버스 노선도를 보고 싶잖아요. 일단 그 버스를 타야 합니다. 대전에서 서울을 가려면 상행선을 타야 합니다. 그래서 버스의 방향이 상행선인지 하행선인지 알아야 되잖아요. 이것이 버스를 보는 안목입니다. 방향을 파악하고 나면 일단 그 버스를 타야 합니다. 이것이 버스를 타는 실행력이에요. 타고 나서 노선도를 확인했더니 목적지가 서울이 아니라면 환승을 해야 합니다. 이것이 갈아탈 수 있는 결정력이에요. 자연이 만든 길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곳으로 가려면 다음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버스를 보는 안목, 버스를 탈 수 있는 실행력, 버스를 갈아탈 수 있는 결정력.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걸어온 길을 제시하거든요. 하지만 타인이 제시하는 길은 자신의 길이 아니에요. 이걸 깨닫지 못하면 끌어당기는 삶이 아니라 끌려다니는 삶을 살게 됩니다. 우리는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걸어가야 합니다. 길은 스스로 만드는 거예요. 목적지는 하나일 수 있지만 길은 하나가 아니에요. 그리고 그 길로 가는 버스는 무한하게 펼쳐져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가능태예요. 그 가능태로 옮겨 타는 행위가 바로 안배입니다. 그러니 일단 방향을 잡고 나면 버스에 올라타야 합니다. 그런데 방향조차 확인이 힘든 사람들도 있거든요. 자신이 무엇을 하고 싶은지조차 모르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아요. 어떻게 하면 진정 자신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있을까요? 다음 시간에 이것에 대해 정말 심도 있게 다루어 볼까 합니다. 오늘도 커피 향기 가득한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지금까지 더 마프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더 자석이 될 당신과 함께합니다.